자, 개념원리. 자, 구십삼 페이지. 자, 백육 번 문제입니다. 자, 백육 번 문제. 자, 일 번부터 한번 보시죠. 자, 일 번 보시면은, 자, 일 플러스 i 플러스 i 제곱 플러스 i 세제곱 플러스, 자, i의 네 제곱 플러스 i의 다제곱 플러스 i의 여섯 제곱 플러스 i의 일곱 제곱 플러스 이렇게 가서요. 플러스 i의 백사십사 제곱. 자, 얘는 봐라. 얘는 무조건 규칙성이에요. 아니, 막말로요. 이게 규칙성이 없잖아요. 그럼 나 백사십사까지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되지. 말 자체가 안 된다고. 분명히 어딘가에 규칙성이 나올 거라고. 네 개 정도 보통 규칙성을 가져요. 자, 얘는 일이고요. 얘는 i고요. 자, i 제곱은요. 이건 일 그대로 가시면 되고, 얘는 i 그대로 가시면 되고, i 제곱은요. 마이너스 일이죠. i 세제곱은요. 마이너스 i죠. 자, 다 해놓고 할게. i 네제곱은 일이죠. 자, i 다제곱은, 자, 오를 사로 나누면 나머지 일 남죠. i의 일 제곱, 즉 i하고 같죠, 얘는. 자, i의 십육 제, 아, i의 육 제곱은요. 얘를 사로 나누면 이죠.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자, i의, 자, 일곱 제곱은요. 얘를 사로, 칠을 사로 나누면 나머지 삼 남죠. i 세제곱 같고 i 세제곱 마이너스 i가 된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봐라. 자, 요렇게 네 개 한번 더 해보세요. 마이너스 플러스 일, 자, 영 되고 플러스 i 마이너스 영 되죠. 자, 요렇게 네 개 한번 합해보세요. 이거 봐. 다 합하라 그랬잖아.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 영 되고요. 플러스 i 마이너스 i 영, 음, 다 영 되죠. 그래서 영이죠. 아, 선생님, 네 개씩 합해서 다 영인 관계래요? 네. 네 개씩 합해서 다 영인 관계래요? 네. 심지어는요. 심지어는 봐라. 자, 이렇게 합해도 네 개예요. 자, 이렇게 합해보세요. 영, 영이죠. 심지어는요. 더 신기한 건요. 보여드릴까요? 이것도 신기해요. 이렇게 합해도 네 개예요. 네 개 합해도 영이에요. 마이너스 플, 마이너스 플러스 영, 마이너스 i 플러스 i 영. 아, 쌤. 어떻게 합해든지 무조건 네 개만 합해주면은 차례대로 네 개 하면 무조건 영이라는 예, 말씀이시네요. 네. 어떻게 합해든지 무조건 네 개를 순서대로 합해주면 다 영이에요. 그러면은 총 몇 개 있는지 네 개씩 합해서 영이니까 그럼 총 몇 개 있어? 백사십사 개 있습니까? 지금 항이 아니죠. 그럼 틀리죠. 자, i 일 제곱부터 해서 백사십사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백사십사 개가 있는 거고요. 그것도 한 개 더 있으니까 백사십오죠. 자, 백사십오를 사로 나눠보세요. 네 개씩 합해서 영이니까 사, 삼, 십이가 되고요. 이십오가 남고 사, 육, 이, 이십사가 돼서 나머지 한 개 남죠. 그러면은 이거 한 개 남다는 얘기. 네 개씩 합해서 이거. 또는 어떻게 합해도 네 개 합해서 영이니까 제일 앞에 요거 하나 남는다고 생각해도 상관없죠.
뒤에서부터 네 개 합해씩 영이니까요. 그죠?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네 개 합해도 영이니까. 그죠? 마지막에 백, i의 백사십사 제곱. 그럼 얘를 사로 나눠봐. 그럼 i의 나머지 영 되죠? 그럼 i 제로 제곱은 얼마예요? 일. 그죠? 그래서 답 일. 요거 남는 거나 요거 남는 건 똑같지. 그치? 그래서 백육 번에 갈로 일 번의 정답은 예, 일이 됩니다. 음. 자, 이 번 보시면은 자, i분의 일 더하기 자, 자, i 제곱분의 일 더하기 i 세제곱분의 일 더하기 i 네제곱분의 일 더하기 자, i의 다섯 제곱분의 일 더하기 i의 여섯 제곱분의 일 더하기 i의 일곱 제곱분의 일 더하기 i의 여덟 제곱분의 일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I의 이천이십일 제곱분의 일, 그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얘들을 다 합하래요. 음. 자, 분명히 뭘 가진다고요? 주기성을 가진다 그랬죠. 자, 요 같은 경우는 자, 분모 분자 i씩 곱해봐. i 곱하고 여기도 i 곱해보세요. 그럼 이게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분의 i니까 마이너스 i가 되겠네요. 자, 요로 요거 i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자, i 세제곱이 마이너스, 그러니까 뭐 i씩 곱하자 그게 낫겠지. i씩 곱해주면 편하겠지. 그럼 i 네제곱이 일이고요. 일 곱하기 i니까 i가 되겠죠. 플러스 i가 되죠. 자, i 네제곱이 일이잖아요. 그럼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죠. 호? 이렇게 합해보세요. 뭐 나와요? 마이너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i 플러스 i 영 나오죠. 호이, 이것도 네 개씩 합해서 영인가? 이런 느낌이지. 요렇게 네 개 합해서 예, 영인가? 이런 생각이 드시죠? 예. 자, 제가 왜 뒤쪽에 네 개 더 썩은 줄 아시겠죠? 한 번 더 확인해 보려고. 음. 자, i 다섯 제곱분의 일, i의 다섯 제곱분의 일은요. 얘 사로 나눠보세요. 나머지 일 남죠? i분의 일과 같죠? i분의 일 여기 있잖아요. i분의 일 여기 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i가 되잖아요. i의 여섯 제곱분의 일, i의 여섯 제곱분의 일은 얘는 i의 사로 나누니까 나머지 이 남죠? 제곱분의 일 같으니까 이거하고 같죠? 또 마이너스 일이죠. 자, i의 일곱 제곱분의 일은 i의 세제곱분의 일과 같죠? 그럼 그게 i 세제곱분의 이거하고 같죠? 플러스 i죠. i의 i 여덟 제곱. 자, 얘는 사로 나누면 i 제로 제곱이 일이죠? 일분의 일이니까 예, 요거 일 되겠네요. 확실히 하네. 자, 마이너스 플러스 i 영, 마이너스 플러스 일 영. 아, 네 개씩 합해서 영이구나. 이것도 역시. 자, 그러면 여기서 일부터 시작해서 일, 일, 이, 삼, 일부터 시작했는 거 맞죠? 그럼 항이 총 몇 개 있냐면은 제일 마지막에 있는 요 지수의 개수만큼 있겠네요, 이번에는. 자, 이천이십일을 사로 한번 나눠보자. 사, 오, 이십, 나머지 이 내려와요. 그죠? 이것도 계산 못하는 애들 있더라.
나머지 내려왔다. 이 위에 쓸 건데 내려왔는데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나누죠. 여기 영 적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일 내려오고 나눌 일 위에 적어야 되는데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사, 오, 이십, 나머지 일이다. 그지? 이 영 적는 거 모르는 애들 있더라 이거. 음. 나머지 일이죠. 한 개 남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이거 한 개 남겠네요. 음. i의 이천. 이 물론 이것도 연속해서 네 개 합은 그거거든. 음, 그걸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얘를 좀 변형시켜도 되고. 이십일 분의 일이잖아요. 그죠? 그럼 얘를 사로 나누면 나머지 일 남죠? 그럼 i의 일 제곱분의 일이죠. 그럼 i씩 곱해주면은 i의 제곱분의 i죠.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i니까 마이너스 i죠. 예, 그래서 정답은 자 마이너스 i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자 백육 번도 이렇게 한번 풀어봤고요. 자, 백칠 번 한번 봅시다. 백칠 번. 자, i 플러스 이아이, 제가 저 여덟 개는 무조건 쓸 겁니다. 삼 아이의 세제곱 플러스 사 아이의 네제곱, 오 아이의 다섯제곱, 육 아이의 여섯제곱, 칠 아이의 일곱제곱, 팔 아이의 여덟제곱, 구 아이의 아홉제곱, 십 아이의 십제곱, 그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덟 개까지는 해봐야 되는데 뭐 딱 열 개만 있어서 아쉽겠, 아쉽네. 한 백 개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백두 개는 주겠죠, 시험에는. 음. 자, 요거는 그대로 i로 가시고요. i 플러스 제곱이겠죠. 예. 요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요거는 마이너스 이. i 세제곱 마이너스 i잖아. 그다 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되겠죠. i 네제곱 일이니까 플러스 사가 되겠죠. 요렇게 네 개씩 합해보세요. 자, 얘가 이. 허수끼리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 그죠? 자, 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나오네. 음. 그러니까 요렇게 네 개 계산했는 게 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나와요. 또 요렇게 또 네 개 한번 계산해 볼게. 혹시 얘가 나올라나? 이런 심정. 자, i의 다제곱은요. 자, i 더 i하고 같죠? 그럼 오하고 곱하니까 오 아이가 되고요. 자, i의 여섯 제곱은요. 음, i의 제곱과 같죠? 얘를 사로 나누니까 나머지 이니까 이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육이 돼. 자, 요거 i 일곱 제곱 i 세제곱 같고 마이너스 i 곱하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칠 아이. 자, i의 여덟 제곱은요. i의 사로 나눈 i의 제로 제곱과 같을 거고 얘 일이잖아. 예, 팔하고 곱해주니까 팔이죠. 자, 요렇게 마이너스 육 플러스 팔 해주니까 이죠. 오 플러스 오 마이너스 칠 아이가 마이너스 이 아이죠. 오호, 같네. 자, 똑같은 거 두 번 더 하라는 얘기는 이 마이너스 이 아이 곱하기 이 처리해주면 되죠. 자, 요것만 정리해주면 되는데, 자, 얘는 누구와 같아요? i의 자, 아홉 제곱은 사로 나누니까 나머지 일 남죠? 구 아이하고 같겠죠? 자, i의 십 제곱은요.
i의 십 제곱은 i에 얘를 사로 나누면 나머지 이 남죠? 근데 이게 마이너스 일 곱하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 자, 요거 정리해주면 답이 되겠다. 사, 일의 분배니까 마이너스 사 아이 플러스 구 아이 마이너스 십. 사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육. 자, 마이너스 사 플러스 구 아이니까 플러스 오 아이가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오 아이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요. 그죠? 자, 분명히 규칙성이 발생을 하니까, 응? 막말로 안 하면 어떡할 건데, 이게 규칙성이, 어? 설마 뭐 백, 어? 이런 뭐 이천 개까지 하겠어요? 말이 안 되죠. 자, i 제곱분의 이 더하기, 자, i 세제곱분의 삼 더하기, 자, i의 네 제곱분의 사 더하기. 자, 문제는 앞에서부터 네 개만 주어졌지만 여러분들 네 개만 하시면 안 돼. 오 더하기 여덟 개까지는 적어주세요. 육 더하기 i의 칠분의 칠 더하기 i의 팔분의 팔 더하기 이렇게 가서 i의 오십 제곱분의 오십. 얘가 누구와 같다? a 플러스 비아이와 같다. 이때 b 마이너스 a 값을 구하라. 이렇게 물었네. 자, 해보자. 자, 자, 분모 분자에 i씩 곱해보세요. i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i 되는 거 맞아요? 그럼 마이너스 i 되겠네. 요거는 누구라고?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죠. 자, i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 마이너스 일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음, 더하기죠. 자, i 세제곱 마, i 세제곱, i, i 세제곱, i, i 세제곱 마이너스 i 한다면 유리하지 말고 i씩 그냥 곱하세요. 그럼 i 네제곱은 일이죠. 결국 삼 아이잖아요. 되죠? 자, i 네제곱 일이죠. 일, 일분의 사니까 사죠. 자, 요렇게 네 개 한번 더 해보세요. 자, 사 마이너스 이니까 이죠. 자, 요게, 음, 마이너스 i다. 마이너스 i 플러스 삼 아이니까 플러스 이 아이가 되겠죠? 자, 앞에 거 네 개 더 했더니만 이 플러스 이 아이가 되네. 자, 계속 가봅시다. 자, i의 다섯 제곱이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이걸 i분의 오와 같은 거 아니야? 얘는? 얘를 사로 나눠주세요. 지수 오를 사로 나누니까 일이니까 결국 i분의 오가 돼요. i씩 곱해주면요, i제곱분의 오 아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 아이가 되네. 자, i, 이건 i 제곱이죠. i 여섯 제곱은 i 제곱과 같죠? 마이너스 일분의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요. 자, 요거는 자, i 세제곱분의 칠과 같죠? 요거는 자, 그럼 i씩 곱해주면은 i의 네 제곱분의 칠 아이, 그치? 음, 플러스 자, i 네 제곱 일이니까 칠 아이. 자, 요거 i 여덟 제곱은 i 제로 제곱 같은데 일이죠. 일분의 팔이니까 팔이죠. 요렇게 네 개 더 해보세요. 팔 마이너스 육이 이죠. 마이너스 오 플러스 칠 아이니까 플러스 이 아이죠. 아, 선생님. 네 개씩 합해서 이 플러스 이 아이였군요. 네.
자, 요 지수들 보아. 일부터 시작해 분모의 지수도 보세요. 일부터 해서 오십까지 갔잖아. 그럼 요렇게 네 개가 몇 번 나온지 한번 확인해 보자. 오십을 사로 나눠주면은 사, 일은 사, 십이 될 거고 사, 이, 팔 되어서 나머지 이가 돼요. 그러면은 이 플러스 이아이가 총 열두 번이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이 플러스 이아이가 총 열두 번을 더해줘야 되니까 곱하기 십이라고 처리하시고 거기다가 남았는 거 두 개 더해주면 되죠. 두 개 남았잖아요. 누가 남았냐면은 i의 사십구분의 사십구 제곱 더하기 i의 오십 제곱분의 오십, 요거 두 개 남은 거예요. 그럼 얘를 사, 사십팔, 사십구를 사, 사로 나눠주면은 나머지 일 남습니까? 그럼 i분의 사십구가 될 거고요. 자, 분모 분자 i씩 곱해주면은 i제곱분의 사십구 아이, 즉 마이너스 일분의 사십구 아이니까 마이너스 사십구 아이라고 적으면 되겠네. 마이너스 사십구 아이. 자, i의 오십 제곱분의 오십은요. i의 오십 제곱은 사로 나눠줘. 오십을 사로 나눠주면은 음, 나머지 이 남죠? i제곱분의 오십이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십이 되겠네요. 예, 끝났습니다. 자, 요래 분배하니까요. 이십사 플러스 요래 분배하니까요. 이십사 아이 마이너스 사십구 아이 마이너스 오십이 되죠? 자, 요렇게 실수끼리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이십육이 될 거고, 요래 계산해주니까 마이너스 이십오 아이가 되게 되는 거죠. 더 뺄셈은 여러분들 예, 하시면 되는 거고. 예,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아, 이게 정답은 아니네. 자, 마이너스 문제 한번 보세요. 자, 요거 계산했는 게 A 플러스 비아이라 그랬어. 그럼 얘가 A고 얘가 B란 얘기네. 그치? 음. 근데 우리는 문제에서 뭐 구하라 했어요? B 마이너스 A가 구하라 했어요. 자, B가 마이너스 이십오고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십육이니까 자, 얘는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육 되어서 예, 정답은 일로 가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일입니다. 자, 구십삼 페이지까지 요렇게 자, 문제 듣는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